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 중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의 은혜를 먼저 나누기를 원합니다. 시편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총 5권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제1권, 제2권, 제3권, 제4권, 제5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게 무슨 구조냐면 모세 오경 구조로 되어져 있는 거예요, 이 시편이. 근데 이 시편 107편을 여러분 성경에서 펴서 보시면 마지막 5권이 107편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모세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신명기가 5번째 책이에요. 그러니까 이 시편은 신명기에 해당이 되는 시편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신명기의 내용이 뭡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마지막 설교가 신명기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광야 40년 생활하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백성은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전부 광야에서 태어난 광야 세대, 신세대들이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마음속에 지금까지 가나안 땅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기대도 돼요. 설레이는 마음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들어갈 수 있을까? 두려운 마음도 있습니다. 복잡한 마음이죠. 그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신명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5권 신명기에 해당하는 시편에도 보면 제일 많이 등장하는 표현이 할렐루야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여호와를 찬양하라. 또 하나는 뭐냐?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렇게 계속 그 무거워지는 영혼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깨우는 찬양이 많이 나오는 것입니다. 시편 146편부터 마지막 150편까지는 전부가 여러분 보시면요, 할렐루야 이렇게 시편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어떤 상황에서도 이 고백이 살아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아무리 절망적이라도, 아무리 앞이 보이지 않고 좌우가 깜깜해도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두 가지 고백이 살아있어야 됩니다. 하나는 할렐루야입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또 하나는 여호와께 감사하라. 이 두 가지 고백이 살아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 5권을 시작하는 이 107편은 감사시입니다. 감사시인데 감사할 수 없는 환경이에요, 지금.
그런 환경이 찾아왔어요. 근데 그 환경 속에서도 이 사람들이 여호와를 불렀더니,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그 환난 가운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살려주셨다는 거예요. 이 감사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이 감사를 찬양하라는 거예요. 그 시편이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인 겁니다. 자, 가나안에 들어갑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걱정이 되고 두렵습니다. 염려가 됩니다. 하지만 무슨 일을 만나도 너희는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라는 거예요. 아버지 앞에 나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가 너희를 살리실 것이니 이걸 잊지 마라. 이걸 기억해라. 그래서 이것을 찬송으로, 노래로 만들어서 가르친 시편이 107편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살린 말씀이에요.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살아난 말씀이에요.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말씀이에요. 이게 능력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올 한 해 우리도 살아오면서 위기도 많이 겪고 어려운 일도 많았고 답답한 일도 많았습니다. 찾아다니면서 일일이 말할 수 없는 그런 일들도 참 많이 겪었습니다. 그래도 감사한 게 뭐냐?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우리가 안 죽고 살아있잖아요. 안 죽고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 와서 지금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는 거 아닙니까? 올 한 해 우리 앞에 차들이 수천 대가 지나갔습니다. 저 앞으로 차들이 수천 대가 지나갔어요. 그런데 그 중에 한 대도 저한테 달려든 차가 없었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제가 운전해 가는데 많은 차들이 지나갔어요. 그 중에 한 대도 저한테 달려들지 않아. 딱 한 대 달라들었습니다. 하나도 안 다쳤어요. 차만 깨졌어요. 하나도 안 다쳤어요. 여러분, 아무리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여기서 예배 드릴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시편 107편 우리도 붙들고요, 우리도 찬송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이 고백이 살아있는, 이 고백이 충만한 우리 추수감사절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본문의 이 구조는 간단합니다. 먼저 1절부터 3절은 서론인데 찬양 선포예요. 그리고 4절부터 32절은 본론인데 네 가지 환난 상황을 소개합니다. 이게 이제 간증이에요. 이 상황 속에서 살아나온 사람들이 간증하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33절 이후는 그 환난의 상황을 뒤집어 엎으신 역전의 하나님을 찬송하는 내용이 마지막에 나옵니다. 이 시편 107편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 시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간증이 되고 우리의 찬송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먼저는 이제 찬양입니다. 1절로 3절 말씀인데 우리 읽었지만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동서남북에서 모으셨다는 말씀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각처에서 구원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냥 우리 성경에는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 이렇게 되어 있지만은 성경 난하주를 한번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동서남북이라고 안 되어 있어요. 동서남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바다 이렇게 표시를 한 성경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히브리 사본에는 동서남북 이렇게 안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동서북 바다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히브리어 성경에는 동서북 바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동서남북은 네 가지 환난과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이 네 가지 환난이 뭐냐? 각처에서 생기는 환난인데 먼저 동쪽 환난은 광야의 환난입니다. 서쪽 환난은 매이는 환난, 포로가 되는 환난입니다. 그리고 북쪽의 환난은 질병, 전염병의 환난입니다. 마지막 남쪽 환난은 바다에서 광풍을 만난 거예요. 큰 태풍을 만난 거예요. 그 바다의 환난이에요. 근데 환난이 왜 네 가지냐? 유대인들에게 이 사라고 하는 것은 땅의 숫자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네 가지 환난은 사람이 땅에서 살잖아요. 땅에 발을 붙이고 살아가는 인간이 세상에서 겪을 수 있는 모든 환난을 통칭하는 환난입니다. 땅에서 당할 모든 환난을 너희가 당한다 할지라도, 너희들이 어떤 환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나를 불러내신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환난 가운데 여호와를 부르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행하신다. 이것이 오늘 이 시편 107편의 주제라는 것입니다. 자, 네 가지 환난을 차례로 한번 살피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동쪽 광야의 환난입니다. 동쪽 환난은 광야의 환난이에요. 이 환난에서 구해 주십니다. 4절로 9절 말씀이거든요. 근데 광야가 왜 동쪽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는데 출애굽을 생각하면 광야는 서쪽에 있어야 됩니다. 애굽을 나와서 바로 만나는 그 서쪽 광야 혹은 남쪽에서 만나는 광야, 그게 맞습니다. 근데 이건 출애굽이 아닌 거예요. 바벨론에서 돌아오는 자들을 두고 한 말씀인 거예요. 이 사람들은 동쪽에서 왔습니다. 동쪽에서 거의 이제 가나안 땅에 다 왔어요. 예루살렘에 거의 근접했어요. 근데 마지막 광야를 만났어요. 요단 동편에서 광야를 만났어요. 이 광야에서 환난을 당한 거예요. 무슨 환난을 당했느냐? 광야는 길이 없잖아요. 길을 잃어버린 거예요. 광야를 지나오다가 길을 잃은 겁니다. 목적지까지 잘 왔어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시험이 온 겁니다. 이 마지막 시험이 왔을 때 그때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고통에서 건져주시고 어떻게 하십니까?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주님이 길이 되어 주셔서 결국 거주할 성읍에 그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입니다. 광야에서 동쪽 환난을 경험한 사람이 살아와 가지고 예루살렘에서 이 간증을 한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도 마찬가지, 공생애 시작하시기 직전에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광야가 이런 곳입니다. 우리 인생의 마지막 고비와 같은 고난입니다. 이제 다 된 줄 알았는데 문제가 터져버린 거예요. 기운을 쏙 빼놓는 거예요. 지금까지 잘 버텼어요. 이제 결과가 눈앞입니다. 근데 어려움이 찾아온 거예요. 이런 광야와 같은 고난, 우리를 정말 포기하게 만드는 고난, 이런 고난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호와의 이름을 다시 부르는 것입니다. 아직은 어둡지만 새벽이 가까운 줄로 믿습니다. 아직은 깜깜하지만 새벽이 곧 오는 줄로 믿습니다. 이 생각을 하며 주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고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는요, 서쪽이겠죠. 자, 서쪽이 뭐냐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아서 소망을 잃고 쇠사슬에 매여 있는 환난이에요. 매이는 환난이에요. 포로가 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서쪽은 유대인들에게 어떤 곳이냐면 애굽입니다. 애굽이 있는 곳이 서쪽이에요. 이 애굽이 쳐들어와 가지고 강한 힘을 가지고 이들을 포로로 끌고 간 겁니다. 여러분, 애굽이 뜻하는 것은 마귀 사탄의 세력입니다. 이 사탄에 묶여버렸다는 것입니다. 사탄에게 매였다는 뜻입니다. 자, 근데 11절을 보니까 이들이 왜 사탄에게 매이게 되었냐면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지존자의 뜻을 멸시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던 거예요. 스스로 교만해서 하나님 말씀을 무시했던 거예요. 내 생각이 옳다고 여기고 내 뜻대로 하겠다고 고집부리며 스스로 교만했을 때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어떻게 되느냐? 사단의 작전을 못 이긴다는 거예요. 그 작전에 말려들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이들은 아무리 똑똑한 것 같아도 여러분 계속 묶이고 꼬이고 엎어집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내버려 두신다는 거예요. 자, 이런 메인 상황에서 이들이 사는 길이 뭐냐? 겸손을 회복하는 거예요. 교만하여 높아졌던 마음을 내려놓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거예요. 주의 이름을 부르고 그 말씀을 붙잡았을 때 매인 것이 풀어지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서쪽에서 매인 자였던 자가 돌아와서 예루살렘에서 이런 간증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신앙의 원리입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의 해방은 자기들의 힘으로 된 적이 없어요. 자기들의 지혜로 된 적이 없어요. 말씀으로 돌아왔을 때 진정한 해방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마음문을 열었을 때 하나님께서 꼬이고 꼬였던 모든 문제들을 풀어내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며 사단의 속박에서 해방되는 긍휼을 맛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내 인생이 꼬여있다 할지라도 내 삶의 중심에 말씀이 주인 되도록 주의 말씀 앞에 내 마음의 중심을 내어드리는 고백이 있는 삶이 열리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요, 사단이 더 이상 힘을 쓰지 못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이 질병의 환난입니다. 병이 깊어진 거예요. 병이 깊어지니까 먹지를 못해요. 입맛도 없고 먹지를 못해요. 입맛이 계속 떨어지니까, 계속 못 먹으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병으로 오랫동안 투병하다 돌아가신 분들 대부분이 영양실조입니다. 드시지를 못해요. 입맛이 없어요. 근데 여기 보면 이 병은 전염병입니다. 전염병. 근데 이 전염병과 죄가 성경은 항상 연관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17절을 보시면요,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였기 때문에 고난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코로나 전염병도 전염병이잖아요. 이게 이제 다 거의 이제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다 지나가고 일상이 거의 회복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보면 예배 드릴 때 마스크 쓴 분이 거의 없습니다. 쓰시는 분들은 잘 쓰십니다.
이제 이렇게 많이 회복이 되고 나니까 우리는 또 잊어버리는 거예요. 잊어버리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잊어버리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냐? 이 전염병이라는 것은 또 옵니다. 어떤 형태로 올지는 모르는데 반드시 또 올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뭐냐면, 이런 전염병 앞에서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느냐? 역대하 20장 9절 보면 여호사밧 왕이 이런 기도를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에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어떤 문제가 오고 어떤 환난이 오고 생각지도 못한 전염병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왕좌왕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들 말씀 붙잡고 주님 앞에 겸비하여 부르짖는 것이 성도가, 교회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겁니다. 코로나로 근 3년을 우리가 고생했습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면 코로나 이전에도 이런 전염병은 있었습니다. 사스가 있었고요. 메르스도 있었고요. 여러 가지 형태의 전염병은 계속 있어 왔습니다. 근데 이런 전염병들이 지금 안 보입니다. 다 어디로 간 거죠? 없어졌느냐? 없어진 게 아니라 그래요. 여전히 이 바이러스들은 우리 곁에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힘을 못 쓰는 거예요. 이 바이러스들이 힘을 못 쓰는 거예요. 여러분, 전염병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없어진 게 아니에요. 힘을 못 쓰는 거예요. 잘 보시면, 역사를 보시면 전염병을 백신으로 이긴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백신은 오히려 더 많은 돌연변이들을 만들어내기만 했습니다. 거의 모든 전염병의 역사를 보십시오. 왔다가 창궐했다가 많은 사람들을 공포에 몰아넣었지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힘을 잃고 사라집니다. 이게 전염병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전염병이 창궐할 때 여기에 담긴 뜻을 알아야 됩니다. 이때 우리 믿는 자들이 해야 할 일이 뭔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이 세대와 이 민족과 열방을 놓고 기도하는 일을 교회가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말씀하십니다. 구원을 경험한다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다고 성경이 말씀하는 거예요.
자, 마지막 네 번째는 바다의 환난입니다. 남쪽을 바다라고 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쪽 바다 하면 이 바다는 홍해 바다를 말합니다. 우리는 바다 생각하면 미지의 세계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아주 낭만의 영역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름이 되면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근데 성경이나 유대인들의 개념의 바다는 혼돈과 고통의 상징이었어요. 두려움의 상징이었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 보시면 천국에는 뭐가 없느냐? 바다가 다시 있지 않다 그랬습니다. 대신에 성막과 성전 앞에 물두멍이 있었잖아요. 이 물두멍을 뭐라고 부르게 하셨냐면 이걸 바다라고 부르게 하셨어요. 이 물두멍처럼 수정처럼 맑고 깨끗한 유리바다가 천국에 가면 열립니다. 바다는 바다예요. 근데 옛 바다가 아니에요. 그 바다는 다시 있지 아니할 거라 그랬어요. 옛 바다는 어떤 바다예요? 거기서 사탄이 나오고, 거기서 옛 뱀이 나오고, 거기서 리워야단이 나오는 옛 바다, 그 바다가 천국에는 없다는 거예요. 옛 바다가 완전히 힘을 잃게 되는 곳, 그곳이 바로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옛날 사람처럼 살다가, 옛 성품대로 살다가, 구원받은 백성이 옛 사람처럼 살다가 옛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살다가 이 세속의 바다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이 남쪽 환난, 네 번째 환난은 자초한 환난이에요. 믿음으로 살지 못하고 신앙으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의 백성대로 살지 못하다가 생긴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세속의 바다에 빠졌어요. 그 영혼이 지금 녹아내리고 있어요. 큰 위험에 처했습니다. 그때에도 주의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 주님이 오시는 거예요. 광풍을 멈추게 하시고 물결을 잔잔하게 하시며 그들을 소망의 항구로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구원의 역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편 107편의 환난들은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과 다 연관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광야의 환난, 예수님도 광야에서 환난을 당하셨잖아요. 그 광야의 시험을 다 이겨내신 분이 예수님이잖아요. 귀신의 매인 자들, 고통하는 자들, 그들 찾아가서 다 고쳐주시고 귀신에서 해방시켜 주신 분이 예수님이시잖아요. 병자들이 그 병으로 고통하며 부르짖을 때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들을 찾아가서 고쳐주신 분이 예수님이시잖아요. 풍랑이는 바다에서 살 소망을 잃고 제자들이 고통당하고 있을 때 물 위로 달려오셔서 그 바람을 꾸짖으시고 파도를 꾸짖으셔서 살 소망을 잃어버렸던 제자들을 살려내신 분이 예수님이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네 가지 고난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얼마든지 벌어질 수 있는 모든 고난을 통칭하여 일컫는 표현입니다. 이런 환난들이 언제 우리에게 닥칠지 모릅니다. 언제 어디서 우리가 이런 환난을 만나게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때에도 하나님의 백성은 뭐라고요? 예수님, 나의 구원자 예수님, 나를 지키시는 예수님, 나와 동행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 이름을 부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부르면 주님 찾아오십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달려오십니다. 물 위를 달려서라도 찾아오십니다. 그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여러분, 이게 시편 107편 이 노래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 33절 이후는 설명이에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부연 설명을 해주는 말씀이에요. 여호와 하나님 어떤 분이냐? 악한 자가 교만을 떨고 악한 자가 지가 가진 것을 자랑할 때 그들이 강을 자랑하면 그 강을 광야로 만들어 버리시는 분입니다. 그들이 샘을 자랑하면 그 샘을 마른 땅으로 얼마든지 만들어 버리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들이 자랑하는 옥토, 염전으로 만들어 버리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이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까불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잘난 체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 주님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 그 사람에게는 어떻게 하십니까? 그 인생이 광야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연못이 터지게 하시고 마른 땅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샘이 터지도록 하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말씀하는 내용이 뭐냐? 우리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못할 것이 없는 분이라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못할 것이 없는 분이라는 거예요. 엄마가 그런 분이잖아요. 엄마는 너를 위해서 못할 게 없다. 근데 그 엄마의 사랑에는 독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도 있지만 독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에는 부작용이 없어요. 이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못할 것이 없는 분이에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주의 이름을 부르면 광야의 환난도 이긴다는 거예요. 매임의 환난도 이긴다는 거예요. 질병과 전염병의 환난도 이긴다는 거예요. 바다라는 대혼란의 환난에서도 우리를 친히 건져주시는 능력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 하나님 믿고 의지할 백성이 되도록 아무 자격도 없는 우리를 자기 백성으로 삼아주신 이 은혜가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절에 감사해야 할 첫 번째 감사의 제목 아니겠습니까? 가장 귀한 감사의 제목 아니겠습니까? 오늘 추수감사절에 우리가 잘난 게 뭐 있고 우리가 잘한 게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 고백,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렸던 이 고백, 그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했던 이 고백, 우리도 이 고백으로 우리 자신을 살리시는 주님을 날마다 기억하고 찬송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그러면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 한 번만 더 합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